자, 오늘은 교과서 등비수열의 합 문제들 봐볼게요. 자, 113쪽부터 봐보겠습니다. 자, 등비수열의 합 개념 강의 꼭 잘 들으시고. 자, 첫 번째 항이 6이고 초항이 6이고 공비가 2분의 1이고 첫째 항부터 제10번째 항까지 항수가 10개라 이 소리지. 그럼 여기 봐봐. S10은 등비수열 합공식 반드시 한글로 외워야 된다고 그랬죠. 공비가 1보다 작으니까 1 공비의 초항에 1 공비의 항의 개수 10개. 이걸 계산해야 된다 이 소리죠. 이거 계산할 때는 항상 여기서부터 이렇게 계산하는 거지. 그러면 2분의 1에 12에 1 2의 10제곱분의 1 이렇게 써도 되고, 얘를 또 12에 1 2의 10제곱은 1024 이거 외워야 된다고 그랬지. 이거 꼭 계산해보세요. 이거 계산하면 256분의 3069 이렇게 나온대. 꼭 산수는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알겠습니까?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았지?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봐보자. 자, 2번 문제는 거꾸로 써져서 조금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봐봐. 이렇게 써볼게요. 초항이 3이라고 해봤어. 응? 초항이 3이야. 그러면 그 다음에가 뭐냐? 3분의 1, 3의 제곱분의 1, 3의 세제곱분의 1, 3의 4제곱분의 1. 잠깐만. 이렇게 하면 더 헷갈리는구나. 다시 한번 이렇게 봐볼게. 자, 이거 봐봐. 자, 이거 생각을 잘 해보자. 여기가 지금 3이라고 나왔어. 그러면 여기 봐봐. 만약에 일반항을 내가 일반항을 구해볼게. 초항이 지금 뭐냐? 3의 5제곱분의 1이죠. 맞지? 예? 그럼 내가 공비가 지금 뭐냐? 30 곱했다 이 소리지. 이걸 그냥 보면 30 곱해서 갔다 이 소리죠. 30. 맞지? 그러면 일반항은 이렇게 되는 거야. 초항이 3의 5제곱분의 1 곱하기 3의 공비 n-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그럼 여기서 항수를 구해야 된다 이 소리잖아. 항수가 마지막 게 뭐야? 3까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 봐봐. 3의 마이너스 5제곱 곱하기 3의 n-1이 3의 1제곱하고 똑같으니까 3의 n-6제곱이 3의 1제곱이니까 n-6이 1 돼서 n은 뭐가 돼? 7이지. 그러면 얘는 이렇게 한번 풀어볼게. 초항이 3의 5제곱분의 1, 공비는 3, 항수는 7개 이렇게 되면 대출이네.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야 될까? 공비 빼기 1에 초항의 공비항의 개수승 마이너스 1 이렇게 계산해 보면 되겠죠? 맞지? 그럼 항상 이거부터 계산하라고 그랬어. 그럼 얘는 2 곱하기 3의 5제곱분의 1에 3의 7제곱 마이너스 1 이걸 계산하면 된다 이 소리야. 내 말 이해가니? 어? 이게 너희 책에는 지금 이게 계산을 해놨어. 얘는 243분의 1093 이렇게 나왔는데 산수 꼭 해보세요. 산수는 선생님 안 해줍니다. 아무튼 등비수열의 합을 구할 때는 세 가지 요소가 뭐야? 초항, 공비, 항수. 알겠어요? 초항, 공비, 항수 꼭 잘 아셔야 돼요. 아셨지? 자, 그 다음에 예제 1번 문제 봐보자. 예제 1번 문제는 가장 기본적인 문제야. 첫째 항부터 제 세 번째 항까지 합이 7이래. S3이 지금 7이야. 첫째 항부터 여섯 번째 항까지 합이 S6이 지금 63인 뭐라고 그랬어? 등비수열이라고 그랬죠? 등비수열의 제 SN을 구하라고 그랬네. 자, 그럼 여기 봐봐. 자, 여기 봐. 자, 아무튼 이거 풀 때는 덩어리 정신이 필요하다고 그랬지? S3은 공비 빼기 1에 초항에 공비항의 개수승 마이너스 1이 지금 7된 내술이고, 두 번째로 S6은 어떻게 되냐? 공비 빼기 1에 초항에 공비항의 개수승 마이너스 1이 63이 된 내술이잖아. 그럼 여기에서 여기 봐. 여기서 덩어리 정리를 잘 써야 돼. 얘는 R-1에 A에 R의 세제곱 마이너스 1 곱하기 R의 세제곱 플러스 1이 지금 63이 된다 이 소리잖아. 근데 이 부분이 지금 뭐라고 그랬냐? 7이라고 그랬지? 그럼 얘는 7 곱하기 R의 세제곱 플러스 1이 63이죠. 그럼 R의 세제곱 플러스 1이 뭐가 되냐? 9되니까 R의 세제곱이 8 돼서 R은 뭐가 돼? 2가 돼버리지. 공비가. R이 2가 돼. 그럼 R은 2를 여기다 한번 대입해볼까? 그럼 어떻게 되냐? 2 빼기 1에 A에 8 마이너스 1이 그럼 7 되지. 그러면 <coughs> 7a가 지금 7 되니까 A는 뭐가 돼? 1 되네. 자, 그럼 SN을 구하라고 그랬어. 문제는. 자, 공비 2고 공비 빼기 1에 초항 1에 공비의 항의 개수승 n개까지니까 이렇게 하면 얘는 다 뭐가 되겠어? 2의 n승 마이너스 1, SN이 2의 n승 마이너스 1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 이 소리죠. 그제? 자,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봐보겠습니다.
자, 문제 2번 문제 가보자. 계속 그런 문제네요. 첫째 항부터 네 번째 항까지 합이 5야. S4가 지금 5죠. 첫째 항부터 여덟 번째 항까지 합이 뭐라고 그랬어? 25인 등비 수열의 첫 번째 항부터 제 12번째 항까지의 합을 구하라고 그랬어. 자, 그럼 여기 와. 등비 수열이니까 얘는 어떻게 표현할까? 공비 빼기 1에 초항의 공비 항의 개수승 마이너스 1 값이 지금 5죠. 그 다음에 S8은 어떻게 되냐? 공비 빼기 1에 초항의 공비 항의 개수승 마이너스 1 값이 25지. 자, 그렇다면 여기서 덩어리 정식 R-1에 얘는 어떻게 돼? R의 4제곱 마이너스 1 곱하기 R의 4제곱 플러스 1이 뭐가 되냐? 25가 되네. 그럼 여기가 지금 뭐가 됐어? 5가 됐대. 그렇지. 5에 R 4제곱 플러스 1이 25죠. R 4제곱 플러스 1이 뭐가 되냐? 5 되니까 R의 4제곱이 지금 3이라 이 소리네. 맞지? 지금 이거밖에 몰라. 그럼 내가 지금 구해야 되는 게 뭐야? 12번째 항까지 합을 구하라고 했잖아. 그럼 일단은 이거 써봐. 공비 빼기 1에 초항의 공비 항의 개수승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런데 얘를 잘 봐야 돼. 자, R의 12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건 R의 4제곱에 세제곱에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럼 A에 얘는 인수분해 어떻게 되니? R 4제곱 마이너스 1에 R 4제곱의 제곱 더하기 R 4제곱 곱하기 1에 1의 제곱 이렇게 된다 이거잖아. 맞지? 이해 가냐? 그러면 이 부분이 지금 뭐가 되냐? 5가 되는 거지. 여기 5에 R 4제곱이 3이니까 R8제곱은 3의 제곱에 R 4제곱 3 플러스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 소리지. 그러면 5에 9 더하기 3 더하기 1이니까 5 곱하기 13 돼서 5 곱하기 13 맞죠? 그치? 선생님 지금 뭐 계산 잘못했니? 아이고야. 여기서 R 4제곱이 지금 4구나 4. 어쩐지 이상하더라. 이게 지금 4예요. 얘는 4의 제곱에 4. 이렇게 되는 거지. 미안해요. 16에 4 더하기 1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은 5 곱하기 21이죠. 그래서 답이 105. 얘가 선생님 이거 계산 잘못했어요. 알겠습니까? 자, 중요한 건 뭐다? 덩어리 정신이라 이 소리야. 덩어리 정신. 자, 등비수열에 계산할 때 항상 무슨 정신이 필요하다? 덩어리 정신이 필요하다 이 소리야. 알겠습니까? 그죠? 자, 문제 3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선생님 문제 3번에서는 여기 봐봐. 여러분 등비수열의 합공식이 되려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선생님이 A 곱하기 R의 n승 플러스 B꼴이 돼야 되고 첫 번째로 여기서 A 더하기 B는 뭐가 돼야 돼? 0이 돼야지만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지만 등비수열의 합 공식이 될 수 있다고 그랬지. 여기가 n제곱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냐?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더해서 0이 돼야 된다고 그랬어요. 선생님 이거 분명히 설명했습니다. 등비수열의 합공식은 이렇게 된다고 그랬었죠? 맞지? 그래서 선생님의 생각을 R-1분의 A에 R의 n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생각하면 얘를 상수 취급하면 덩어리로 R-A의 R의 n승 마이너스 R-1분의 A 이렇게 하면 얘는 AR의 n승 플러스 B꼴이라고 생각해. A고 이게 A고 이걸 B라고 생각해 보라고 그랬죠. 이거 전체를. 그러면 AR의 n승 플러스 B고 A랑 B랑 더하면 0이 나온다 이 소리였어요. 맞지? 이해갑니까? 자, 그러면 얘는 보자마자 이렇게 생각해야지. 얘는 등비수열임을 보이고 그럼 얘는 어떻게 돼? SN은 3 곱하기 3의 n승 마이너스 3꼴이라고 생각하면 SN이 지금 AR의 n승 플러스 B꼴이라고 쓸 수 있고 얘랑 얘랑 더하면 0이 나오니까 등비수열의 합이 된다 이 소리잖아. 맞지? 이해가요? 자, 그러면 등비수열의 합인 거 보였고 일반항 AN은 SN을 알면 항상 SN-SN-1 요걸로 구한다고 그랬었죠? 맞지? 그럼 선생님이 항상 S0가 뭔지를 봐보자고 그랬어. S0가 지금 뭐야? 3의 1승 마이너스 3이니까 0 되네. S0가 0이면 제 첫 번째 항부터 성립한다고 그랬어. 그러면은 3의 n 플러스 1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3의 sn 마이너스 1은 n 마이너스 3의 n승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네. 그러면은 3의 n 플러스 1 마이너스 3의 n승 이렇게 되니까 이런 거 계산 잘하라고 그랬어. 3의 n 플러스 1은 3 곱하기 3의 n승에 3의 n승이니까 여기 봐봐. 3 빼기 1이죠. 3의 n승 똑같으니까 하면 2 곱하기 3의 n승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이해 가야 안 가요? 갔습니까? 그럼 여기 봐봐. 일반항 AN이 2 곱하기 3의 n제곱인데 선생님 이런 거 좀 세련되게 할 수 있어야 된다고 그랬지. 얘는 2 곱하기 3의 n제곱은 3 곱하기 3의 n-1제곱이잖아. 그럼 일반항 AN은 6 곱하기 3의 n- 이게 일반항이 된다 이 소리죠. 이해 가요? 그럼 항상 이거 꼭 확인하는 습관도 들여야 돼. S1이 A1이지. S1이 지금 뭐야? S1은 3의 제곱 마이너스 3이니까 6이잖아. 그럼 여기에다 넣어봤더니 물론 S0가 0이니까 처음부터 성립하겠지만 S1이 항상 A1이야. 그럼 여기다가 초항이고 n-1제곱 밑에 있는 게 공비라고 그랬죠. 그럼 첫째 항은 6이고 공비는 3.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 이 소리지.
초항은 6, 공비는 3. 이해갑니까? 이해갔죠? 그지? 그래요. 자, 선생님 예제 2번은 다 증명해놨어요. 자, 매년 초에 이건 뭐야? 어? 적립할 때 N년 말까지 매년 초에 넣었으니까 기수불이었죠? 기수불 공식은 R에 A의 1 플러스 R에 1 플러스 R의 N승 마이너스 1. 기수불 공식. 이거 꼭 외우라고 그랬었죠? 이게 기수불이야. 기말불은 뭐였어? R에 A의 1 플러스 R의 N제곱 마이너스 1. 선생님이 개념 강의에서 원리합계에서 다 설명해놨습니다. 그거하고 똑같은 거니까 좀 잘 보시고요. 문제 4번 문제 봐보자. 자, 봐봐. 연이율이 5%야. 그 말은 0.05네. 그 다음 연이율이라고 잘 봐갖고 1년마다 복리로 매년 초에 10만원씩. 그럼 매달 불입금이 얼마야? 10만원씩이네. 10만원씩. 1, 10, 100, 1000만, 10만 이렇게. 10년 동안 연이율이니까 10년이면 기간이 10이라 이 소리네. 10년 말까지의 적립금이 올려. 여기 10년 말의 의미는 아무 없다고 그랬어. 매년 초에 넣었으니까 얘는 무슨 뭐야? 기수불이지. 그 말은 A에 1 플러스 R에 1 플러스 R에 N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식을 쓰고, 자, 이거 구해야지. R은 지금 0.05죠. 매달 넣는 돈이 10만원이야. 1, 10, 100, 1000만, 10만. 1 플러스 0.05에 1 플러스 0.05의 기간이 뭐야? 10년이지? 10제곱 마이너스 1. 이걸 계산해야 된다, 줄이야. 근데 1.05의 10제곱이 1.6, 여기 1.6이라고 나왔지? 예? 그래서 얘는 0.05에 1, 10, 100, 1000만, 10만에 1.05 곱하기 1.6에서 1 빼면 뭐가 돼? 0.6 이렇게 된다, 이 소리야. 이거 산수해봐야 돼요. 알겠어요? 이거 산수해보면 1, 2, 6, 0, 0, 0, 0 이렇게 나온다, 이 소리지. 지금 여러분 교과서에서는 원리합계가 아주 간단하게 문제만 나왔어요. 그쵸? 자, 선생님이 이거 개념 설명 다 해놨으니까 그거 꼭 잘 보시고 나서 문제 풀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